세상 더욱 살기 좋도록 손에 손잡고 벽을 넘어서 서로 서로 사랑하는 한 마음 되자 손잡고.
안녕하세요. 코리아나가 또 왔습니다. 저 코리아나 리더 이승규 인사 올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코리아나의 이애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오늘 부산, 대구 다시 또 내려갔다가 서울로 또 이렇게 왔습니다. 너무너무 지금 불안하지요? 우리 너무너무 불안합니다. 여러분, 내일 몇 시간 안 남았어요. 꼭 투표하시기 바랍니다. 누구죠? 누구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룹 코리아나 막내 이상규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공정과 상식이 살아있는 그런 나라가 되기를, 우리 대한민국이 그렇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잠깐, 잠깐.
여러분, 저는 유세기획단장 박종희입니다. 오늘 코리아나가 왜 이 자리에 온지 아세요? 코리아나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88 올림픽 때 손에 손잡고 Hand in Hand를 불러서 유명해진 그룹이죠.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보다는 이태리나 프랑스, 유럽에서 아주 잘 나가는 유로 어워드의 10위권에 여러 번 들어간 그런 세계적인 그룹입니다. 그런데 이 Hand in Hand는 이태리계 미국 작곡가 조르지오 모로더라는 분이 작곡한 노래입니다. 그래서 저작권이 우리에게 있지 않고 그분에게 있어요. 그 조르지오 모로더라는 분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플래시댄스, 영화 탑건의 주제가 Take My Breath Away 같은 곡을 작곡한 아카데미 음악